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올스타타워디펜스 새롭게 나온 녀석이지요. 바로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아, 장착을 다른 데다 해놨네. 요 녀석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 정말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여러분 보고 깜짝 놀라시면 안 돼요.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번에 나온 요 녀석 이제 이름이 프라이드인데 사실은 에스카노르죠. 에스카노르 5성인데 요거 아주 강력합니다. 얼마나 뭐가 강력한지 가서 인피모드 가서 알아보도록 하지요. 딸려. 자, 쫙 뽑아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냥 쭉 진행을 하고 뽑을 때쯤 돼서 같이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돈도 모았고 이제 한번 깔아보도록 하지요. 얼마나 강력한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거의 뭐 6성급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그라운드예요. 그라운드. 자, 어디다 설치하는 게 또 딱 명확하게 보일래나? 자, 여기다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하면 초반 데미지가 179, 별로 높진 않죠. 근데 일단 뭐 생긴 건 마음에 들어. 에스카노르는 에스카노르야. 근데 어깨 장난 아니게 사각형이네. 자, 3초에 한 번씩 때리고요. 자, 쭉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업그레이드하면 358, 두 번째 업그레이드하면 644, 세 번째 업그레이드하면 1000이 넘어갑니다. 이제 1000이 넘어가고, 근데 업그레이드 몇 번 남았냐? 아직 멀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1500, 1600 가까이 되지요. 그 다음에 2600, 그 다음에 3800, 자, 8332가 됩니다. 8332가 되는데, 자, 보십시오. 방금 보셨습니까? 이거 플러스 36. 자, 80레벨이 되면은 매 웨이브마다 36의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계속 증가를 할 거예요. 자, 조금 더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거리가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 표시되는 거는 51랑 똑같은데 지금 약간 버프를 먹었다고 제작자가 얘기를 하네요. 얘도 설치해보도록 하지요. 풀 설치 가자. 자, 8332, 얘는 8368. 왜 다를까요? 네, 그렇습니다. 설치를 한 다음에 진행된 웨이브만큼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늦게 설치하면 늦게 설치할수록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8368, 얘는 두 번 올라갔기 때문에 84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설치를 해가지고 빨리 풀강을 하셔야 더 많은 데미지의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제 차이가 날 겁니다. 야, 근데 어떻게 8000이라는 데미지가 나올 수가 있나요? 이제는 뭐 거의 뭐 <laughs> 데미지들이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또 올라갔죠. 36씩. 자, 이 녀석 외에도 브로리 있습니다. 브로리도 올라갔다고 하는데 브로리는 제가 다음번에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자체 버프를 계속 올리는 거예요. 웨이브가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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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죠. 10웨이브마다 360이 올라가니까 만약에 이론상으로 1웨이브 때는 못 깔지만 한 2웨이브 때부터, 아니다, 2웨이브도 못 가는구나. 왜냐면 풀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5웨이브나 10웨이브부터 깔았다고 치고 한 50웨이브 갖다 치면 얼마 될까요? 360 곱하기 5 하면은 거의 뭐 한 1800 정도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이제 8000으로 시작해서 거의 11,000까지 그냥 쭉쭉 올라간다고 보면 됩니다. 와, 데미지 진짜 <laughs> 끝내주네. 점점 점점 성장형, 그러니까 제가 그냥 대충 이름 붙이기는 성장형 유닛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깔아주시고 얘를 사용을 하시면 이제 애들이 와서 이제 점점 점점 맞는 거죠. 그리고 거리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50이야, 50. 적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예전에 나왔던 녀석들, 곤 같은 녀석들 굉장히 강력하긴 했는데 거리가 짧았거든요. 근데 거리도 상당히 멀죠. 아주 좋아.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 에스카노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꼭 뽑으시기 바라고요. 꼭 80 만드시기 바래요. 요렇게 저는 한번 웨이브를 인피 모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렇게까지 많이 가지는 않을 건데 어쨌든 적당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44웨이브까지 왔고요. 지금 보면 제일 처음에 설치한 놈이 9283까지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하지요. 9263이네. 와, 거의 뭐 몇백 올라갔네요. 아마 웨이브가 진행되면서 계속 올라갈 겁니다. 나중에 뭐 100웨이브 이렇게 나오면은 막 몇천씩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제 앞으로 나오는 유닛들은 이렇게 성장형 유닛들이 좀 계속 나오지 않을까? 웨이브당 성장되는 유닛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안돼, 뚫리고 있어. 안돼. 아, 많이 가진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47웨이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 오, 뭐야, 바뀌었네. 이것도 연타하면 바뀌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에스카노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딱 보기에는 별로 안 세 보이는데 이 데미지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데미지가 팍팍 올라가고 거기다가 웨이브당 데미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풀강을 해야지만 데미지가 이렇게 증가가 돼요. 웨이브당. 표시되기로는 그냥 강화 안 한 상태도 플러스 36 이렇게 뜨기는 하는데 실제적으로 데미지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풀강을 해야만 그게 적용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 여러분들 꼭 뽑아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바.